곧 출발합니다. 서울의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서머파티, 바깥쪽으로 육 번 이에이치 코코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 먼저 선두로 나서는 삼 번 서머파티입니다. 임다빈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행에 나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육 번 이에이치 코코가 이 위에서 다시 선두까지 넘보면서 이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, 사 위권에는 오 번 스페셜 힐과 사 번 매직 위드 유가 뒤쫓습니다. 선두 뺏어내고 있는 이에이치 코코, 안쪽에 서머파티를 넘어서서 이제 일 마신차, 이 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코너를 선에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드는 시점, 이제 이 마신 앞서 있는 육 번 이에이치 코코, 이 위는 삼 번 서머파티입니다. 삼 위는 오 번 스페셜 히, 사 위는 사 번 매직 위드 유, 오 위는 칠 번 슈퍼 군왕입니다. 하위권의 팔 번 갤럭시 삭스와 일 번 원더풀 위싱이 뒤쫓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경주 중반 바깥쪽에서 승부수를 띄우는 팔 번 갤럭시 삭스, 김옥성 기수의 장기가 발휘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바깥쪽에서 선두까지 나서고 있습니다. 팔 번 갤럭시 삭스와 함께 선두로 나선 김옥성 기수, 팔 번 갤럭시 삭스, 그리고 이 위는 다시 오 번 스페셜 힐로 바뀌었습니다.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오 번 스페셜 힐이 바깥쪽에서 이 위로 발리면서 다시 경주 중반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. 팔 번 갤럭시 삭스와 오 번 스페셜 힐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으로 육 번 이에이치 코코가 삼 위입니다. 삼 번 서머파티가 사 위, 칠 번 슈퍼군왕 오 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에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스페셜 힐이 안쪽에 갤럭시 삭스를 넘어서고 단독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는 스페셜 힐이고 이 위권이 혼전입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칠 번 슈퍼군왕, 유일한 외국 선바 칠 번 슈퍼군왕이 바깥쪽 치고 나면서 격차를 좁혀봅니다만 단독 선두 지키고 있는 오 번 스페셜 힐 종반까지 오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오 번 스페셜 힐과 바깥쪽 칠 번 슈퍼군왕, 안쪽에서는 삼 번 서머파티. 스페셜 힐 직선주로 단독 선두를 굳혔습니다. 이 위는 슈퍼군왕, 삼 위는 서머파티. 오 번, 칠 번, 삼 번, 오 번 스페셜 힐과 칠 번 슈퍼군왕, 삼 번 서머파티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많은 기대를 모았던 오 번 스페셜 힐. 경주 중반 치고 나왔던 갤럭시 삭스를 넘어서면서 중반 직선주로에서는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 위는 칠 번 슈퍼군왕, 삼 위는 삼 번 서머파티.